자, 카이스트 대 지금 포스텍 붙었습니다. 오늘 한번 <laughs> 자, 아, 자, 가리고, 아, 지금 벌써부터 약간 뭐가 튀는데 빨리 한번 미니카 경기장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포항역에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 포항역에 나온 이유는 지금 어 저기 대전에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무려 카이스트생, 천재들만 간다는 카이스트에서 지금 한 분을 모셔가지고 지금 포항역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오면 바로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카이스트생 투스타 채널의 자랑, 대전 넙죽이. 아, 카이스트생. 아, 카이스트. 아, 카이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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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네. 아, 멋있습니다. 아, 빨리 가시죠, 빨리. 오늘 우리 포항공대 제가 한 분을 섭외해 놨습니다. 카이스트 대 포항공대 바로 가시죠. 춥다. 아우, 춥다. 빨리 포항, 우리 포항공대로 쳐들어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 지금 포항공대생이 있는 포항공대 씨 파이브라는 건물 앞에 카이스트 잠바를 입고 지금 어, 왔습니다. <laughs> 야, 그런 야, 약간 더 교수님 같습니다. 아, 지금 약간 포스가 교수님 포스인데, 아, 아 좋아요. 지금 카이스트 옷 입고 포항공대에 들어와 보니까 어때요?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감회가 새로워요? 아, 좋다, 좋다, 좋다.
한 번도 이런 적은 없어가지고.
네. <laughs> 자, 일단 빨리 만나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 지금 포항공대 어때 포스, 포스텍 단지 아닌데 요 카이스트 잠바 입고 온 이분 보니까 어때요?
아, 조금 불쾌합니다.
아, 불쾌합니까?
<laughs>
<laughs> 자, 자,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아이티융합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준홍이라고 합니다.
이준홍 씨 아이티공학과. 자, 카이스트 대 지금 포스텍 붙었습니다. 오늘 한번 <laughs> 자, 아, 자, 가리고, 아, 지금 벌써부터 약간 뭐가 튀는데 빨리 한번 미니카 경기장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이렇게 포항 미니카 경기장에 제가 포항에 왔기 때문에 포항 미니카 경기장에 왔습니다. 아, 카이스트와 그리고 포스텍 포항공대, 아, 우리나라 이과, 이과의 top 일 퍼센트 두 분을 모시고, 예? 영 점 일 퍼센트 맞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자, 오늘 제가 두 분을 모시고 할 컨텐츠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우리 카이스트 카, 학교 이름으로 불러야 돼요. 카이스트님께서 그 대전에서 직접 사오신 게 있다고.
아, 튀김소보로.
예. 아, 역시 대전은 뭐다? 튀김 소보로. 자, 요거를 또 대전에서 이렇게 사오셨습니다. 아, 성심당. 대전하면 성심당이지. 포항공대는 뭐 없나요?
아, 저요?
아, 근데 일단 일단 포항공대 외모 압승. <laughs> 자, 자, 아, 어, 미안, 어, 미안, 어, 미안, 어, 미안. 아, 데미지 없어?
데미지가 없습니다. 저는 알기, 저는 알기 때문에 네, 인정합니다.
아, 데미지 없어, 데미지 없어. 야, 인정하고, 자, 일단, 자, 일단 포항공대, 아우.
미래가 밝습니다.
미래가, 아, 포항공대 씨는, <laughs> 포항공대 씨는 지금 나이가 스물한 살, 스물한 살이죠.
네, 맞습니다.
제가 어, 섭외를 했는데, 어, 미니카가 뭔지 아나요, 혹시?
아, 유튜브, 투스타 유튜브로 열심히 예습해왔습니다.
아, 원래는 뭔지 몰랐어요.
네.
아, 원래는 뭔지 몰랐는데, 뭐 스물한 살이면 모를 수 있지. 자, 제가 일단 키트을 두 개를 사왔거든요. 자, 요 키트을 두 개를 사왔는데, 일단 섀도우 샤크라고 하는 미니카랑, 그리고 프레임 아스큐드 두 대를 준비했는데, 요게 제가 왜 이걸 했냐면은 생긴 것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 안에 구성품이 제가 알기로 거의 똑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들로 준비를 했고요. 근데 요거만 해가지고 그냥 뭐 포항공대대 뭐 카이스트 뭐 이렇게 하면은 너무, 그건 너무 날로 먹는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또 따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튜닝 부품들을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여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 먼저 갖고 싶은 거를 한 개씩 한 개씩 뺏어오면 돼요.
아, 지금 바로.
자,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우리 카이스트님 또 미니카를 저번에 한 번밖에 안 만들어 봤어요. 한 번밖에 안 만들어 봤고 포스텍님께서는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어. 요 같은 경우에 아주 딱딱한 타이어예요. 딱딱하고 마찰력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미니카에는 앞바퀴에 끼워가지고 앞바퀴는 마찰력 없이 가는 용도로 많이 써요. 그리고 점프했을 때, 착지했을 때 딱딱하니까 딱 붙는 느낌이 나겠죠. 자, 그리고 요것도, 요거는 이제 이 옆에 사이드에 다는 매스 댐퍼라고 표현하는데 충격 흡수 장치입니다. 트랙을 보면은 점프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점프 착지할 때 이 추가 위로 탁 하면서 착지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자세를 잡아주는 그런 용도고, 요거는 이제 차축 베어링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는 바퀴에 들어가는 건데 바퀴 요 차축 부분에 요거는 이제 하면 빨라져요. 원래는 그냥 플라스틱 베어링인데 볼 베어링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이제 이건 베어링 롤러입니다. 볼 베어링 롤러. 미니카에서 속도를 가장 높일 수 있는 게 이 다 필요 없고 롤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미니카에서 속도를 낼 때. 자, 요거 베어링 롤러. 자, 그리고 요것도 롤러인데 요거는 이제 저마찰 절구 롤러라고 하는 건데, 요게 절구 모양처럼 생겨서 절구거든요. 요거는 일반 요거처럼 납작하지가 않고 약간 넓, 이렇게 높잖아요. 그래서 트랙 벽에 이렇게 좌우로 흔들흔들하는 거 좀 잡아줍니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절구 롤러. 자, 그리고 이게 불소 샤프트라는 건데 불소 코팅이 된 기어 샤프트거든요. 기어에 들어가는 건데 얘는 별로 효과가 없다고 <laughs> 자, 제가 봤을 때 얘가 거의 뭐 끼우나 마나 하긴 한, 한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설명됐고 궁금한 거 혹시 있나요?
다 이해됐어요?
<laughs> 네.
아, 다 이해됐어요?
다 좋아 보이네요.
다 좋아 보여요? 자, 일단 차도 요걸로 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걸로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선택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 벌칙! 두 분한테는 미리 말씀드렸는데 오늘 벌칙 만약 카이스트가 이긴다 그러면 우리 포항공대님께서 카이스트 만세 삼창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laughs> 포항공대가 이기면 자, 카이스트님께서 포항공대 만세 삼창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아주 아, 카포전
아니, 포카전.
포카전이에요. 아, 포카전?
포조입니다.
카포전이. 아, 자, 이게 실제로도 근데 이게 한다면서요. 실제로 그 카포전이든 포카전이든 그거 하면은 어떤 종목을 하나요, 보통?
뭐 인공지능이나 해킹이나 뭐 게임 같은 것도 하고.
인공지능, 해킹, 게임.
네, 비대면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비대면으로는 그렇게. 아, 그리고 지금 이제 대학 들어간 지 이 년 됐는데 비대면밖에 안 즐겨봤다고 하거든요. 우리 대면으로 즐겨본 우리 카이스트님은 어떤 거 했나요, 그때는?
저 때는 말입니다.
예.
아, 한 번도 선수로 참여한 적은 없지만 이제 주로 몸 쓰는 경기들과 머리를 쓰는 경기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졌을 거야.
예. 몸 쓰는 경기들, 스포츠들. 예. 조금 이건 특이하다 하는 종목들이 있나요? 이건 다른 학교는 이런 거 안 한다.
가장 먼저 떠오른 건 과학 퀴즈인데 이게 이제 뭐 그냥 뭐 골든벨처럼 이제 퀴즈를 맞추는데 근데 퀴즈를 맞추면 이제 받아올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요.
과학 퀴즈? 아, 퀴즈. 예.
수식이나 숫자 같은 뭐 이런 카드를 얻어서 그 수식이나 숫자를 숫자 카드를 받아서 제시하는 숫자에 가장 근접하게 수식을 완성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숫자 오에 가장 근접하게 만들어야 된다.
아.
그러면은 퀴즈를 풀어서 필요한 연산자나 수식 카드를 이제 벌어서 이제 그거를 만드는
아하. 와, 머리 아프다. 벌써 머리 아프다.
이거랑 비슷합니다.
와. 자, 아무튼 그런 게 있고. 일단 그러면 미니카로 돌아와가지고, 자, 한번 가위가위보에서 선택해 보도록 하죠. 자, 차부터.
아, 차부터요? 차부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아, 아까랑 똑같은데?
자, 카이스트가 먼저 선택권 가지고 가고요.
아하. 일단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예, 큰 차이는 없습니다. 셰시도 똑같고.
네.
예.
개인적으로는 이걸 원했었으나 이게 또 포항공대 또 아이덴티티 컬러 아니겠습니까?
예. 아, 아, 포항공대는 빨간색이죠.
<laughs>
아, 포항공대는 빨간색이고, 또 카이스트는 약간 푸른빛이 돌거든요.
아, 역시.
넙죽이 캐릭터가. 자, 캐릭터, 아, 캐릭터 성이.
어, 그림 그림 한번 완성해 봅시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아, 파란색, 빨간색, 아, 가지고 갑니다.
이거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예전에.
아, 자, <laughs> 오케이. 자, 그리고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자, 가위가위보 이기는 사람부터 한 개씩 갖고 갈게요.
그 저희 그거 까야죠.
아, 증! 아, 증, 증! 아, 아, 갑자기 증 까지기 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민증 까기, 민증 까기. 아, 민증 말고 그거.
그 외에 그 준비물 학생증 아까 얘기하신 게
학생증. 아, 학생증. 예, 학생증. 자, 여기는 포스텍 이준홍님이고요. 어, 얼굴 똑같이 생겼어요. 자, 그리고 카이스트 류승현님인데, 얼굴이 잠깐만.
이건 몇 년도 사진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 아, 예, 아, 예, 예. 아, 아, 카이스트.
<laughs>
자, 오케이. 일단 신분 확인 다 됐습니다. 지금 혹시 여기서 갖고 싶은 탐난다는 부품이 있나요?
저는 이거.
절구롤러.
사실 아까 그 잠깐 설명해줬거든요. 왜 이거 왜 튜닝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는 선에서만 얘기를 해줬는데 그거대로라면 지금 이게 가장 일 순위거든요.
예. 예, 예. 절구롤러가 일 순위. 예.
아, 근데 문제는 저도 이게 일 순위인 것 같아서.
아, 이게 일 순위다.
<laughs>
지금 인기. 자.
이게 최근에 나온 그거 아닙니까?
제일 최근에 나온 그 저마찰 플라스틱 수지로 만들어진 절구롤러.
네.
어. 자.
우리보다 더 수상한 용어들을 <laughs> 말하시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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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무튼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절구를 누가 가지고 갈지 가위바위보 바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아, 비겼어. 가위바위보.